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박준철입니다. 뭐 앞에 좋은 말씀 많이 들으셨을 거고요. 또 뒤에 또 이렇게 다음 순서가 되어 있으니까 저는 간단하게만 뭐 행정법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그 행정법 과목이 이제 올해부터 그 필수 과목으로 바뀌었단 말입니다. 올해부터 필수 과목으로 바뀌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출제위원들이 조금 뭐라 그럽니까? 이 출제에 대해서 다른 과목에 대한 어떤 조정하는 그런 부담이 덜어져 가지고 이 문제 난도가 조금 어려워질 거라는 거는 예상을 했었습니다만은 사실 올해 국가직이 난도가 좀 있었어요. 조금 어려웠었는데 뭐 그렇다고 이렇게 완전히 이상한 데서 나온 게 아니라 원래 늘 나오듯이 이 예전에 늘 나오던 기출문제에서 그대로 나온 것들이 대부분인데요. 다만 옛날과 다르게 약간 달랐던 거는 기출문제가 이제 그대로 나온 게 아니라 기출문제에서 좀 변형을 시키는 비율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요, 뭐 행정법 공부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 이제 이게 행정법이 넘어갈 때 하나하나 단계로 넘어가는 주제들이 있단 말입니다. 예를 들면 개인 택시 사업 면허는 특허다, 특허는 재량행위다, 재량행위라면 부관을 붙일 수 있다. 이렇게 단계로 넘어가는 문제들이 보통 나왔다면 이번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요, 비유입니다. 비유적으로 어떻게 나왔는가 하면 개인 택시 사업 면허는 부관을 붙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바로 훅 치고 들어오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많다 보니까 뻔히 이제 듣고 나면은 아는 문제인데 시험에서는 문제가 뭐를 묻는지도 모르는 그런 상태에서 문제를 풀었었다라는 그런 이제 수강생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점수대가 이렇게 잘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한 뭐 8, 90대 좀 몰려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90점대 비율과 그다음에 거기에 중간이 없고 그다음에 이제 70점 이렇게 좀 이 차이가 나버렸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간단하게 결론만 외우고 들어갔었던 학생들은 점수들이 70점대에서 좀 머물렀었고요. 잘하던 평소 같으면 모의고사에서는 둘 다 한 90점 나왔던 학생들 중에서도 70점대에 머물렀거나 아니면 이제 평소대로 90점대를 받았거나 하는 학생들로 갈렸는데, 그게 단순히 결론만 외운 거랑 그 다음에는 이제 좀 뭔가 내용들을 그 과정들을 좀 이해를 하고 본 거랑 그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 내년에도 이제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 보니까 뭐 PPT는 안 쓰겠습니다. 뭐 <laughs> PPT는 아는 내용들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내년 시험에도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아무래도 크지 않을까. 가장 최근에 출제된 부분의 경향을 따르다 보니까 내년에도 아마 그렇게 나올 거라고 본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남은 시간들 동안 뭐를 해야 되느냐. 어쨌든 이제 아직 시간은 많아요. 아직 이제 9월입니다. 9월. 9월이면 시간은 많거든요. 시간은 많은데 거기에서 이제 그 각자가 좀 더 취약한 부분들, 만약에 내가 이제 한번 작년에 공부를 해서 좀 아깝게 떨어졌다 싶으신 분들은 이제 뭐 기출 문제를 풀면서 정리를 하셔도 괜찮고요. 그게 아니신 분들은 조금은 그냥 이론적인 부분들이 약하다 싶으신 분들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좀 기본의 강의를 좀 더 보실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어중간하다 싶으신 분들은 그 무료로 그 나눠드리는 지금 또 이제 하고 있는 오답노트 책이 있거든요. 그 책은 이제 꼭 보도록 하십시오. 수업을 안 들으셔도 괜찮은데 책은 꼭 보도록 하십시오. 그 책은 지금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거기에 보시면 가장 뼈대되는 내용들 각 강마다 꼭 알아야 될 주제들 한 40, 50개씩 모아뒀습니다. 모아뒀는데 페이지가 100페이지 좀 넘어요. 100페이지 조금 넘는 분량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 있는 내용들은 아무리 강조드려도 지나치지 않는 늘 나오는 주제들, 그리고는 이번에는 출제되지는 않았지만 내년에 바뀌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행정기본법이라는 법이 또 내년부터 시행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행정절차법 바뀌고 행정기본법 바뀌고 그런 내용들도 거기에 반영을 했으니까 그 부분들은 뭐 여러분들이 아마 그 합격수기나 이런 거 보시면 그 내용들을 많이 봤었다는 얘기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분량도 얇아요. 얇으니까 그거를 이제 보시면서 좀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고 나서 뭐 여러분들이 문제를 푼다든가 아니면 기본서를 본다든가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눈사람 만들 때 제가 늘 눈덩이를 굴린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핵심적인 눈덩이가 있으면, 코어가 있으면 굴려서 붙이기는 좋아요. 근데 처음부터 하나하나 이렇게 이 눈을 가지고 붙여나가는 거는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핵심적인 주제들을 먼저 지금은 9월 같으면 이제 지금은 정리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만약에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 같으면요, 기출문제 지금 당장 기출문제를 뭐 이번 달부터 안 들어가도 되니까 오히려 수업을 들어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오답 노트를 듣고 문제를 들어가는 게 그 제가 이제 권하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혹시 수업을 뭐 안 듣겠다 싶으신 분들도 오답 노트를 먼저 한번 보시고 그 부분을 먼저 정리를 하시고 문제를 들어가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뭐 문제는요, 많이 풀면 좋겠지만, 문제를 많이 풀면 좋겠지만 많이 풀면 또 어차피 사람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정리도 제대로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반복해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래서 어떤 뭐 문제집이든 어떤 내용이든 적어도 몇 번은 반복한다는 생각으로 내용을 보십시오. 그러면 그 제가 오늘 또 이제 이론 수업을 지금 계속하고 있으니까 수업 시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었던 게, 제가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때도 이제 앞에서 설명드리고 두 번째 설명드리고 세 번째 설명드릴 때는 조금 표현 방식을 달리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떤 사례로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수업만 따라오시면 되지만 아닌 분들도 그 오답 노트의 해설이 그게 잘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를 보시면서 좀 해설도 좀 읽어가시면서 정리를 하시다 보면은 뭐 웬만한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거로 커버가 되실 거예요. 커버가 되실 거고, 어쨌든 저는 제 수업의 커리큘럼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지금 이번 달 말부터 이제 기출문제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오답노트 강의도 이제 시작을 같이 할 거고요. 그리고 그 강의가 끝나고 나면 이제 요약 강의를 들어가고 1월부터는 문제풀이가 들어갈 겁니다. 문제풀이가 들어갈 텐데 문제풀이는 되게 어려워요. 되게 어렵습니다. 제가 일부러 되게 어렵게 냅니다. 문제풀이는 아주 심하게 어렵게 냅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끝나고 나면은 서로서로 이렇게 표정들이 안 좋아져요. 표정들이 안 좋아지고 그 문제풀이 끝나고 이론 수업 끝날 때는 그래도 제가 인사하면 인사를 하는데 문제풀이 때는 인사해도 인사도 안 받습니다. 그래서 점수들이 처참하게 나오니까 인사도 안 받고 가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그때 돼서는 여러분들이 좀 더 뭐 약점들을 보완한다는 생각을 하는 게 그 내용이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아유 내가 이제 문제풀이 풀고 동형 모의고사 풀고 다 해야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꼭 추천하는 강의가 있다 그러면 사실은 저는 기본 강의를 추천드려요. 기본 강의 추천드리고, 그리고 뭐 거기에서 추가로 하나 더 들어야 된다 그러면 기출문제 정도, 고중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그렇게 수업을 듣다 보면 좀 더 빠르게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실 겁니다. 그 외에 이제 말씀드렸던 그런 오답노트 잘 보시고, 그리고 문제 푸실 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결론만 자꾸 기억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결론만 자꾸 기억하지, 똑같은 문제가 그대로 출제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변형을 시킵니다. 어쨌든 변형을 시키니까 그 문제에서 어쨌든 키워드를 잘 찾는 훈련들을 계속 해나가시다 보면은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와 있으실 겁니다. 오답 노트도 그렇게 키워드 찾는 훈련을 여러분들 스스로 하시면서 그 내용들을 정리를 하시면 될 겁니다. 뭐 시간만 많으면 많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또 수업을 또 들어가 봐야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이 저녁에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 수업하고 있으니까 그 수업 끝나고 나서 질문을 쉬는 시간에 질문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좋은 또 자료들 또 그리고 좋은 내용들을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